사소한 걸 자주 지적한다. 말투, 습관, 표정, 심지어 옷차림까지 하나하나 따지고 든다면 그 사람은 나를 기본적으로 낮게 보며 자신이 고쳐주어야 할 사람으로 평가하고 있다는 뜻이다. 내 앞에서 다른 사람을 자주 칭찬한다. 그 사람의 진짜 목적은 다른 사람을 칭찬하는 데 있지 않다. 타인을 치켜세우는 행위를 통해 나의 가치를 상대적으로 낮춰서 자기 자존감을 채우려는 것이다. 내 말을 자기 입맛대로 해석한다. 그러니까 네 말은 이런 거지 라는 말은 자기 마음대로 내 말을 해석하고 정리하는 표현으로 대화의 주도권을 빼앗고 우위를 점하려는 시도다. 칭찬에 꼭 사족을 단다. 생각보다는 괜찮네. 그 정도면 잘한 거지 등. 칭찬에 쓸데없이 붙이는 사족에는 은근히 나를 깎아내리려는 술수가 담겨있다. 불쾌한 농담을 반복한다. 기분 나쁘다고 말했는데도 내가 예민한 거라며 오히려 날 이상한 사람 취급한다면 나의 감정과 의견을 전혀 존중하지 않는다는 뜻이다. 대놓고 무시하는 것보다 사람을 더 지치게 하는 건 교묘하고 일상적으로 자존감을 깎아내리는 말과 행동이다. 나를 은근하게 깎아내리는 사람에게 대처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반응하지 않는 것이다. 그의 무시에 내가 반응하지 않으면 결국 혼자 불편해지는 쪽은 그 사람이 될 것이다.